주님, 우리 모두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왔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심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지금 이 시간에 미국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셨습니다. 저희가 그간에 저희의 마음에 원하는 것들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저희 나라를 세우기에 급급했음을 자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이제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심어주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저희들로 인도해 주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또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 하셨는데 저희들이 이 말씀을 따라 기도하기를 게을리하였음을 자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용서를 구합니다. 이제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마음을 담아 위정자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저희 구하는 바를 알지 못하오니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11월에 위정자들을 세우는 선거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어 저희들의 마음이 그리고 무릎이 주님 보시기에 온전하고 거룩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주님이 저희를 사랑한 것 같이 저희들도 서로 사랑하라 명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답합니다. 지금 미국은 인종 간의 문제로 허리케인으로 그리고 캘리포니아에 끝나지 않는 화재들로 주님 그리고 COVID 바이러스로 많은 확진자들과 사망자들, 오 주여, 주님, 저희가 각자의 있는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의 사랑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를 소망하며 결단하오니 성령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주님, 이 모든 간구를 우리의 생명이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아버지 주님이 저희에게 주신 제2의 조국 미국을 위하여 간구하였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